친구들 안녕. 올로 선생님이에요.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우리 여우 만들었었죠? 오늘은 어디 만들 거냐면 짜자잔. <gasps> 어우, 졸려 졸려. 겨울잠 자던 곰이 일어났어요. 친구들은 다 겨울잠을 자는데 곰은 일어나서 우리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려나 봐요. 자, 한 번 더 넘겨서 짜자잔, 십일 페이지를 폈습니다. 자, 친구들은 책 보고요. 선생님은 만들기를 시작할게요. 자, 친구들은 눈은 책을 보고 선생님 소리를 들으면서 같이 한번 눈으로 따라해 주세요. 선생님이 시작하면 그때 만들기 시작하면 됩니다. 자, 일 번 재료 꺼내서 일 번 만들 거예요. 자, 일 번 재료 뭐 있다고 했나요? 자, 노란색 리본 몇 개? 그렇죠. 두 개. 자, 초록색 리본 몇 개? 네 개. 자, 파란색 리본 몇 개? 한 개. 자, 그리고 오 바이 구 제일 커다란 네모 플레이트 몇 개? 하나. 제일 큰 네모 플레이트예요. 하나, 삼 바이 오 네모 플레이트 몇 개? 그렇지요. 두 개. 친구들 책 잘 보고 있는 거지요. 자, 제어기 몇 개? 한 개. 이렇게 꺼내서 준비를 합니다. 자, 일 번 재료 다 꺼냈으면 이 번. 선생님이 지금 어떻게 만드는지 잘 보고 이따 시작하면 그때 만들어 보면 돼요. 자, 제일 먼저 짜자잔 모터랑 똑같이. 자, 어, 시작 버튼 있나요? 없지요. 그래서 반대로 돌려줍니다. 돌려서 제어기 검정색 센서 부분 위로 가게 놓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책이랑 똑같이 요거 먼저 할게요. 놓고 빨간색 보면 된다고 했죠? 노란색 리벳이 두 번째 줄 가운데 꽂혀 있고요. 또 노란색 리벳이 아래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번째 가운데에 꽂혀 있습니다. 책이랑 똑같이 차례대로 보면서 하면 돼요. 자, 파란색은 노란색 밑에 딸깍. 됐나요? 자, 이제 합체할 거예요. 이럴 때 이걸 들어주면 헷갈리니까 그대로 책이랑 똑같이 내려놓고, 자, 간 다음에 밑에 부분, 자, 책이랑 똑같이 내려놓고 천천히 바닥에서 출발하면 센서 부분, 수신부가 보입니다. 딸깍 딸깍 이렇게 그대로 해주고, 그 다음에 자, 똑같이 책이랑 옆에 올려놓고 리벳 어디 있나요? 자, 첫 번째 줄 처음과 끝에 있나요? 자, 반대편에도 이렇게 달려줘야 되니까 똑같이 반대편에도 보이진 않지만 첫 번째 줄 자, 옆에 해서 옆에다 꽂아주면 돼요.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한 줄, 한 줄 띄우고 딸깍딸깍. 책에도 여기 맨 위에 구멍 보이죠? 한 줄 띄우고 딸깍딸깍. 자, 일 번 끝. 자, 이 번. 자, 이 번 재료 꺼내서 이 번 만들 거예요. 자, 노란색 리본 몇 개? 친구들 알려줘야죠. 한 개. 오렌지색 리본 몇 개? 한 개. 자, 그 다음에 오 바이 구. 아, 위에서 똑같이 큰 네모 플레이트가 필요하구나. 몇 개? 한 개. 자, 이 바이 오 네모 플레이트 몇 개? 한 개. 자, 다 꺼냈습니다. 자, 만들기 시작해 봅시다. 책이랑 똑같은 위치에 올려놓고, 자, 파란색 점점점점 하지 않아요. 자, 놓고, 어, 가운데 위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딸깍 꽂았나요? 자, 얘랑 이제 먼저 합체하려고 하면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야겠죠? 시작 버튼 보이게. 센서 부분, 센서 부분. 검정색을 아까 이렇게 있었는데 돌렸어요. 자, 놓고 간다, 간다, 간다. 쭉 밀어서 딸깍. 시작 버튼 하나 가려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똑같이 놓고, 어, 선생님이 하나밖에 안 꺼냈네요. 오렌지 리본 몇 개? 두 개. 자, 똑같이 책이랑 놓고 딸깍, 딸깍. 책이랑 똑같은 위치에다가 딸깍딸깍 해줘요. 그 다음에 올라가서 딸깍딸깍 이렇게 센서 부분 보이게. 그럼 이 번 끝. 삼 번 해봅시다. 기역형 의자 브라켓 기역형 플레이트 몇 개? 그렇지, 두 개. 자, 그 다음에 파란색 네모 플레, 파란색 리본 몇 개? 둘, 셋, 네 개. 파란색 리본 네 개. 십자혼 몇 개? 두 개. 자, 십자혼 두 개. 그리고 고무링 몇 개? 두 개. 이렇게 준비해 놓고 이제 시작해 봅시다. 빨간색만 보면 돼요. 파란색 점점점 보지 않아요. 자, 똑같이 책이랑 놓고 보면 의자는 이렇게 작은 구멍이 있고 없습니다. 자, 책에도 보면 작은 구멍이 바닥에 있는 거는 있나요? 없죠? 등 쪽으로 올라갔죠, 의자가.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똑같이 올려놓고, 자, 리벳이 어느 쪽에 있나요? 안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죠? 딸깍 딸깍. 반대편에도 딸깍 딸깍 이렇게 짠 해서 마주보는 쪽으로 두 개가 있죠? 책이랑 똑같이. 자, 얘를 붙여준대요. 어디다 붙여주지? 책에 보니까 어디에 붙여줄지 모르겠어요 하면 위에 보면 돼요. 위에 보면 파란색 점점점점 맨 끝에 아래에서 한 줄 띄우고 위에 붙여져 있죠? 한 줄 띄우고 가장자리로 딸깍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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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이게 곰의 다리예요. 음, 다리구나. 여기가 몸통, 여기는 얼굴이 올 거고요. 이쪽에는 팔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자, 십자운도 엄지 뽀뽀 위로 쭉. 반대편도 엄지 뽀뽀 위로 쭉. 자, 십자운 구멍 여기, 아유, 아직도 설마 여기다 이렇게 꽂고 안 들어가요 하는 친구는 없죠? 여기 검정색 모터 모듈 꽂는 데다가 콩 넣어주고 반대편도 쑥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랬더니 어, 약간 살짝 들리네요. 잘 갈 수 있게. 자, 이제 삼 번 끝났습니다. 사 번 재료 준비해 봅시다. 오렌지색 리벳 몇 개? 몇 개라고요, 친구들? 잘 안 들리는데요. 몇 개? 그렇지. 네 개. 초록색 리벳 몇 개? 한 개. 자, 일 바이 오 일자 플레이트 몇 개? 그렇지. 두 개. 오른 조인트, 통통 조인트 몇 개? 두 개. 자, 통통 조인트는 이렇게 리벳이 한쪽에 꽂아 있는 상태. 보면 까칠이 뒤편에다 리벳을 꽂아놨네요, 선생님이. 자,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빼지 않고요. 자, 사 번 재료 준비 다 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먼저 요걸 하기 전에 요걸 먼저 보래요. 그래서 두 개를 리벳을 까칠이 반대편에 리벳을 꽂고 뽀뽀 짠 이렇게. 색깔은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된대요. 자, 그런데 얘가 딱 눕혀놨을 때 일자로 뻗어야지 반대편으로 기우뚱 기우뚱 시소가 됩니다. 그래서 반대편으로 평평하게 눕혀놓고 이 상태에서 리벳을 아래쪽으로 딸깍딸깍 해서 얘를 그대로 여기에다가 딸깍딸깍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봤나요? 자, 그리고 얘는 팔 부분이에요. 이쪽에 팔. 자, 리벳을 꽂아서 꽂아주는 부분인데 선생님은 요건 하지 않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그리고 얼굴은 자, 밑에 오 번에 보면 네모 플레이트 오 바이 칠 네모 플레이트가 있습니다. 어, 짠! 여기에서 이렇게 네모 책이랑 똑같이 만들어서 만들어줘도 되고, 선생님은 곰 안 하고 사람 할래요? 그럼 사람 얼굴 만들어서 여기다 붙여주면 되고, 선생님 저는요 곰 안 하고 토끼 해줄래요? 그러면 눈 두 개 붙여주고 귀, 귀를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도 토끼 되죠? 귀여운 토끼. 혹은 음, 자, 색깔은 달라도 됩니다. 이바이오. 한쪽 귀는 접힌 거, 한쪽 귀는 풀린 거. 이렇게 해도 예쁜 토끼가 되죠? 토끼 해도 되고 곰 해도 되고 각자 친구들 마음대로 하세요. 선생님은 요거 놓고 얼굴형만 여기다 붙이고 하나만 붙이면 꿍 부러지는데 요거 입 하고 싶어서 하나는 얼굴이랑 똑같은 색깔 뒤에다 놓고 딸깍 해줄래요. 뒤에서. 그러면 입만 표시가 됐죠? 음. 자, 그러면 움직이는지 한번 봅시다. 어, 그런데 리벳, 리벳이 안 눌려져요. 어떡해요, 선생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리벳으로 연결해주면 되죠. 짠 놓고 한번 누르면 어떻게 움직일까요? 어, 뒤로 가네요. 이렇게 뒤로. 두 번 하면 음, 앞으로 가네요. 자, 이번에는 다섯 번 누르면 조종기 되겠죠? 다섯 번 눌러서 조종기를 해도 되고 두 번 눌러도 됩니다. 자, 친구들 한번 재밌게 놀아볼 수 있죠? 자, 오늘은 멋진 곰 만들기 준비 시작!